Searching for Treasure in Old Tales. 해가 지는 시간, 아이들이 따뜻한 교실로 모였어요. 바로 옛이야기 스토리텔링 수업 시간이죠. 오늘 수업도 팔십 분 동안 재미있는 이야기와 웃음으로 가득할 거예요. 수업의 시작은 꼬마 이야기꾼 시간. 아이들이 돌아가며 겪었던 일이나 상상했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민준이가 가족과 함께 공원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주기로 했어요. 토끼풀 꽃반지를 만들었는데 동생이 그걸 토끼 밥인 줄 알고 먹으려고 했어요. 민준이의 재미있는 이야기에 모두 깔깔 웃었습니다. 지혜 선생님도 흐뭇하게 미소를 지었어요. 다음은 지혜 선생님의 시간. 선생님은 커다란 보따리에서 반짝이는 책을 꺼내며 재미있는 옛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오늘은 온 세상이 깜깜해질 뻔한 해님 달님 이야기예요. 이야기가 끝나자 교실은 잠시 조용해졌어요. 선생님이 물으셨어요. 이야기 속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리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말해볼까요? 수아는 호랑이를 피해 하늘로 올라간 오노이가 용감하다고 말했어요. 무서웠을 텐데 포기하지 않고 서로를 도왔으니까요. 지혜 선생님은 수아의 생각을 칭찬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는 역할극 시간. 아이들은 해님, 달님, 그리고 무서운 호랑이 역할을 정하고 연기를 시작했어요. 지우는 무서운 호랑이가 되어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어흥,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역할극이 끝나고 아이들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을 그림으로 그렸어요. 무지개 사다리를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 해님 달님 또는 무시무시한 호랑이. 상상력을 마음껏 펼쳐 색칠합니다. 마지막은 칭찬하기 시간. 친구의 좋은 점을 찾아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이에요. 예나와 하진이가 서로를 마주보고 앉았어요. 하진아, 너의 호랑이 연기는 정말 최고였어. 무서웠지만 재미있었어. 팔십 분이 훌쩍 지나갔어요. 아이들은 옛이야기 속 지혜와 용기를 배우고 서로에게 따뜻한 마음을 나누었답니다. 다음 주에도 이야기 속에서 더 큰 보물을 찾아 만나요. 안녕.